레슨 육, 육 과의 첫 번째 어휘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본 수업의 출처는 동아출판사이고요. 본 자료는 수업 목적으로만 이용할 수 있으며 다른 목적으로 편집, 복제, 전송 등을 할 경우 저작권 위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Come on, check it out. Antique.
골동품, 귀중한,
Valuable. Advantage.
이점,
Uh, uh. Reproduction.
복제품, 대단히 귀중한, 얼마의 가치가 있는,
Priceless. Worth. Let's go. Attach.
붙이다, 제안, 제의, 톡,
Offer. Saw. Charge.
요금을 청구하다.
Come on, check it out. Antique.
골동품, 귀중한,
Valuable. Advantage.
이점,
Uh, uh. Reproduction.
복제품, 대단히 귀중한, 얼마의 가치가 있는,
Priceless. Worth. Let's go. Attach.
붙이다, 제안, 제의, 톡,
Offer. Saw. Charge.
요금을 청구하다.
레슨 육, Crossword Puzzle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가로풀이 힌트 보겠습니다. 자, 사 번이죠. 사 번. 번. 귀중한, 자, 귀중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귀중한이라는 표현은 어, 우리가 보통 보면은 예, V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고 또 B로, P로 시작하는 단어도 있어요. 그죠? 자, V로 시작하는 단어는 뭐가 있냐면 예, valuable, 그죠? Valuable. 그래서 그리고 또 P로 아, 예, precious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예, 가격을 따질 수 없을 만큼 예, 귀중하다. 그래서 priceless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자, 사 번의 단어는 자, 철자가 둘, 넷, 여섯, 여덟 개예요. 그죠? 여덟 개인데 예, 여기서는 V로 시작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valuable 되겠죠. V L U A B L E 그죠? 예, value, value라는 단어에다 able이라는 형용사 의미가 붙어있는 단어죠. 그래서 valuable 하면 귀중한 이런 뜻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의 가로입니다. 오 번의 가로. 자, 어떤 사람을 나타냅니다. Someone. 근데 그 사람이 uh, buys and sell. 사고 판대요. 뭐냐면 a particular product. Particular는 이미 배웠죠. 특정한, 특별한. Product는 어떤 명사예요. 그죠? 어떤 produce라는 동사에서 나온 생산품을 가리키죠. 그죠? Product. 그 다음에 또 production이란 말이 있죠. production이란 말은 생산이란 전체 개념을 말하는 거고, 생산품을 나타낼 때는 product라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물건을 사거나 파는 사람을 나타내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우리는 보통 그거를 중개하는 사람, 딜러라고 하죠. 그래서 예, 딜러, 중개하다, 딜러죠. 자, 칠 번. She was blanked when she heard the news. 그녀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그녀는 예, 충격받았다. 충격이라는 단어는 shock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근데 여기서는 예, 동사라 쓰였죠. was 예, 피피니까 be 피피니까 그러니까 shocked가 되겠죠. 그래서 칠 번은 예, 예, shocked. H O C K 죠. 자, 그 다음 구 번입니다. 구 번, 구 번의 가로. The, the movie is blank watching again and again. 거듭해서 여러 번. 그 영화는 여러 번 watching 할 만한 가치가 있다. 가치가 있다. 그래서 가치를 나타내는 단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뭐냐면 worth. 그죠? 예, 가치라는 단어인데 여기서는 동사화해서 is worthing 합니다. 그죠? Is worth 여기죠? 예, The movie is worth watching again and 그 영화는 거듭해서 여러 번 볼 만한 가치가 있다. 가치가 있는 뜻이에요. 그래서 worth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가, 어, 가로의 마지막입니다. 십 번. 자, hit a door. 문을 hit 치는 거예요. 뭘로? With your hand. 손으로 문을 치는 거죠. 자, 붙어있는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그랬죠. 누군가 inside, 안에 있는 사람이 에, knows you, 당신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에, 당신의 손으로 문을 톡톡 치는 행위. 그런 동사가 뭘까요? 노크하다 라는 뜻이겠죠. 노크하다는 뭐예요? 그렇죠.
Knock 이렇게 되겠죠? K N O C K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세로를 풀어봅시다. 세로. 자, 세로의 첫 번째 단어는 에, 여기 있어요. 그죠? 골동품. 자, 골동품이 영어로 뭘까요? 골동품. 우리 보통 보면 아, antique, antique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어로 그거를 골동품이라고 합니다. 스펠이 어떻게 되죠? 그죠? A N T I Q U E antique. 그죠? A N T I Q U E antique 말 표현합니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The that ancient statue is blank. 자, 여기 또 아, 귀중하다는 말이 나왔어요. 아까 귀중하다는 말 우리가 했어요. 그죠? Uh, valuable, uh, precious, priceless. 그죠? 자, 그럼 두 번째 그 ancient, ancient 하면은 뭐냐면 어, 오래된 고대의 statue는 조각상이죠. 에, 상, 어떤 동상을 가리켜요. 그래서 우리 자유의 여신상 할 때는 The Statue of Liberty 하죠. The ancient statue, 고대의 조각상은 귀중하다. 여기 보면 L자가 들어있으니까 여기 보면 여기에 해당되겠죠. L이 있으니까 priceless. 자, 한번 써봅시다. 가격 이란 뜻인데 less의 형용사형 의미가 붙어. less는 아, 뭐뭐가 없는 이런 부정형 형용사형 의미죠. 그러니까 가격을 따질 수 없을 만큼 그렇게 귀중한, 그래서 priceless를 표현합니다. 네, 그죠? Price E S S, 그죠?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무엇을 청구하다, 청구하다. 자, 보니까 삼 번에 보니까 중간에 A가 있고 E가 E로 끝나요. 무엇을 청구하다 라는 단어가 어, 영어로는 뭐가 될까요? 예, C로 시작합니다. 유치원 할 수 있겠어요? 예, charge입니다. charge. 예, charge. 무엇을 부과하다, 청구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charge 하면 그래서 C H R G E charge. 오케이. 자, 육 번. 육 번은요.
You have to, 뭐뭘 해야 된다는 아, to니까 동사겠네요. Your photo, 너의 사진을 to the form, 그 양식에 에, 붙이다, 붙여넣기 해야 한다. 붙이다라는 단어가 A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어요. 어떤 단어일까요? 예, attach, attach가 있습니다. attach. 명사형으로는 뒤에 ment를 붙여요. 그래서 attach, 부착 이런 단어인데 동사로 예, attach라는 말이 있어요. 자, 써봅시다. A T T A C H, attach입니다. attach. 자, 팔 번이요. 자, 팔 번 영영 의미네요. 영영 의미요. 자, 보면 uh, a statement that you are willing to do something for someone or give someone something. 무슨 말이에요? Be willing to 하면 기꺼이 뭐뭘 하다는 거죠. 예, 뭐뭐를 해요. For someone. 누군가를 위해서 기꺼이 뭐뭐를 하겠다라는 하겠다라는 statement, 이야기, 선언 이런 말이고, 또는 아, 누군가에게 기꺼이 뭐뭐를 줘요. You are willing to give someone something이니까 기꺼이 누군가에게 뭔가를 주고자 하는 statement, 선언, 또 이야기, 말, 예, 그게 뭐예요? 제안하다 또는 제공하다. <coughs> 아, 미안해요. 그런 말이겠죠? 예. 제안하다, 제공하다, O로 시작하는, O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Offer란 단어가 있어요. Offer. 제안하다, 제공하다, 또는 명사, 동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여요. 제안, 제공, 이런 거죠. 예, 그래서 O, F, F, E, R입니다. 자, 우리가 쓴 답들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봅시다. 예. 자, 가로부터 보면 valuable 있죠? 소중한, 귀중한. 그 다음에 예, 뭐뭇을 거래, 사고 파는 사람, dealer. 그 다음에 예, 충격, 충격을 주다. 그죠? 그 다음에 뭐 가치가 있는 worth.
다음에 안에 누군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자 할 때 문을 두드리는 행위, knock. 그죠? 새를 보겠습니다. 오래된 물건들, 물건, 그죠? antique. 자, 그 다음에 가격을 칠 수 없을 만큼 소중한, 귀중한. 그래서 priceless. 그죠? 그 다음에 무엇을 부과하다 또는 뭐 요구, 요구하다. 그런 게 charge란 말이 있어요. 그죠? charge. 오케이. 그 다음에 예, 무엇을 붙이다, 부착하다. 그래서 attach, attach가 있죠. 그리고 상대방이 기꺼이 무엇을 제공하거나 줄 때 주, 주고자 하는 제안이나 어, 그런 의사, 어, 제공, offer. 이제 다 맞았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에, 육 과의 crossword puzzle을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도 에, 빈 crossword puzzle을 가지고 스스로 한번 다 맞춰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Lesson six Word Power. 자, 어, 육 과에서는요, 육 과에서는 아, 접두사 re에 관한 겁니다. re는 동사 앞에서 썼을 때 again, 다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다시. 그러니까 produce는 뭐뭐를 생산하다인데 re 하면 다시 생산하는 것. 다시 말해서 복제하다, 재생산하다, 에, 이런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play는 운동하다, 연주하다 이 뜻이지만 어떤 전자제품을 다시 듣다, 아, 듣다, 보다 할 때 replay 하면 다시 보다, 다시 듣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 circle은 순환을 가리키죠. 한 번 순환 했는데 다시 재순환시키는 거니까 예, 뭐예요? 예, 재활용한다 할 때 우리는 recycle 이런 말을 쓰죠. 재활용, 순환을 다시 하는 거니까 이거는 예, 재, 그러니까 다시 보다, 예, 다시 듣다 이런 말인 거죠. reproduce는 예, 복사, 그죠? 재생산 또는 복제, 예, 그죠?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less는, less는 예, 명사 뒤에 붙여서요. 명사 뒤에 붙여서 뭐뭐가 없는 라는 예, 부정적, 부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priceless는 가격이 없는, 뭐예요? 가격을 책정할 수 없는, 그만큼 귀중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예, priceless는 예, 형용사로 귀중한, 이런 의미가 있고, endless는 끝이 없는, 뭐예요? 끝이 없으면 뭐예요? 예, 영원한, 무궁한이죠. 영원할 때 우리가 endless 합니다. 그 다음에 careless 하면 care가 없는, 아니면 관심, 배려, 돌봄 이런 것들이 없는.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 부주의한 이런 얘기를 할 때 우리는 careless 하단 말을 써요. 예, careless. 그래서 less는 명사 뒤에서 예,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형용사형 예, 어미이고요. 예, 접미사고, 접미사고, 요 리는 예, 동사 앞에 붙이는 예, 접두사로서 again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을 또 볼까요? 자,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보기에서 골라서 봅시다. 보기로 제시된 단어를 보면 아, careless 뭐냐면 부주의한이라고 했죠. reproduce 복사하다, 복제하다 이런 뜻입니다. priceless는 귀중한, 가격으로 칠 수 없는, 가격을 매길 수 없는. replay는 다시 번복해서 듣다, 보다는 뜻이죠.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Don't blank the music so many times. 아, 그렇게 막 여러 번 그 음악을 예, replay가 맞겠죠? 예, 재생시키지 마라 이런 말이겠죠. 두 번째는 어, 재생시키지 마라. People will get bored. Bored 하면 지루하다. 사람들이 지루해할 거다. 자, 두 번째. 그는 그 그림을 뭐뭐 할 수는 있다. 그러나 그것은 will not look exactly 라는 정확히 이런 말. 정확히 똑같이 보이지는 않을 것이다. 무슨 말이냐? 그 그림을 그렇죠. reproduce 할 수는 있다. 그러나 복제할 수는 있으나 복사할 수는 있으나 똑같이 그릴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예, 예, 정확히 같게 보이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세 번째, 루브르 하면은 박물관을 가리켜요. 그렇죠? 그 박물관, 루브르는 uh, has, 소장하고 있다. A collection, 예, 어떤 수집품들을, 수집품을 소장하고 있다. 뭐에 대한 수집품이냐면, 예, 그렇죠. Priceless, 예, 귀중한 예술품을 소장하고 있다. Priceless art가 돼야 의미가 통하겠죠. 예, 사 번. The blank drivers can cause accident. 자, cause 하면 뭐뭇을 야기시키다 하는 동사예요. Accident는 예, 사고죠. 사고.
네, 사고를 야기시킨다. 어떤 운전자들이 사고를 야기시키죠? 그렇죠. 네, 부주의한, careless한 드라이버들이 운전자들의 사고를 야기시킬 수 있다. 이런 말이겠죠. 그래서 네, 우리가 어, 육과의 단어에 대한 어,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